Yeah, we want more. This party's poppin'. Show us your best move. Everyone's watching. It's so electric. Keeps us united. Yeah, you better get, get, get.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딩디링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아니 토리버치 제가 mailing이 돼 있어요. 네, 이번에 수영복 신상 나온 게 너무 이쁜 거예요. 아, 얘는 진짜 우리나라에 안 들어올 거예요, 아마. 이 신상은 토리 아줌마가 이번에 새로 나, 낸 패턴인데 얘가 거의 미국에서 그냥 바로 품절되고 국내에는 진짜 토리 제품이 정말 안 들어와요. 그래서 제가 직구를 몇 번씩 하거든요. 얘는 못 놓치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막 해외 상품이 구매하고 싶어 뭐 이럴 때 어, 직구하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정말 간단하게 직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mailing이 와서 이 제품이 이렇게 있어요. 어, 너무 이쁘잖아요. 이런 걸 어떻게 구매하느냐? 음, 먼저 회원 가입을 해야 돼요. 회원 가입. 어, 저는 이미 장바구니에 담겨져 있네요. 못 살아. 어, 보시면 sign up 해서 이름, 그 다음에 성, 그 다음에 메일 주소, 메일 주소 한 번 더 적고 비밀번호 적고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하시면 돼요. 한국 집 코드는 이제 그냥 우리 집 주소 집 코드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submit 하면은 이제 내 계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로그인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사이트가 뜨고 다시 아까 그 제품으로 가볼게요. 자, 이게 너무 이뻐서 사야겠어. 그래서 사이즈 보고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지금 이미 두 개가 담겼네요. 하나 취소해야 되겠죠? 얘를 그냥 여기서 바로 결제하시면 돼요. 결제를 하시는데 어, 이제 edit zip code는 어, 저는 미국으로 받을 거예요. 미국 요즘 배송대행 그 사이트가 있어요. 배대지라고 하죠. 그래서 저는 지니집을 이용하는데 저는 이 사이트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가입하셔서 쓰시면 되고, 뭐 이렇게 정신없이 많이 뜨는데 배송대행을 클릭하시면 돼요. 배송대행.
그리고 배송 대행 신청하기 하면 이런 사이트가 뜨는데, 어, 해외 배송지 주소가 이 상단에 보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리건이냐 엘에이냐 뉴저지냐 이렇게 해서 세금 물리는 게 좀 다르긴 한데 대부분 오리건에서 받는 게 좋거든요. 왜 오리건에서 받는 게 좋으냐? 이 설명이 나와 있어요. 뉴저지는 의류, 신발 등 패션 상품에 tax가 붙지 않는 건데 여기 오리건은 미국 내 no tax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tax가 붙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기를 이용하고 있거든요. 토리버치 사이트에서 주문할 때 이런 식으로 주소를 입력하시면 되거든요. 이름, 뭐 성, 주소, 미국인지 zip code 이런 거를 배대지에 나와 있는 주소 순서대로 차근차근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거 순서대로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City 포틀랜드 넣으면 되고 state에 오리건 오알 넣으시면 되고, 오리건이라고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그렇죠? 오리건. 네, 됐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 주소를 네, address book에 넣겠습니다. 체크하시고 그다음에 이걸 저장해서 billing 정보, billing 정보도 이, 이 정보로 쓰겠다 이렇게 해놓고, 미국 내 무료 배송이기 때문에 standard로 free로 하시면 되고, 급하면 돈을 좀 더 내셔야 하고요. 이렇게 해서 payment에 이제 비자 카드나 뭐 마스터 카드 번호 입력하시고 결제를 하시면 돼요. 제가 결제를 했거든요. 그러면 제가 결제를 했다고 이렇게 뜨죠. Order detail 보시면 이렇게 결제가 됐어요. 이 정보를, 그러니까 order number 있잖아요. 얘를 복사하신 다음에 배송대행 사이트에 가서 배송대행, 배송대행 신청하기, 제가 오리건으로 주소를 넣었죠. 오리건 해서 주문번호, order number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 order number 하고 여기는 사이트 주소, 토리버치 사이트가 토리버치 닷컴이에요. 이렇게 입력하고 브랜드명에 토리버치 넣으시면 되고 이백오십 불, 그 다음에 상품명은 지금 Garden Party underwear 원피스라고 돼 있잖아요. 얘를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수량 하나, 품목, 품목 패션, 잡화, 의류, 의류의 수영복 이렇게 하시면 되고, 색상, 뭐 white, green mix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배송사는 아직 얘네들이 보내지 않았기 때문에 없어요. 사이즈는 이렇게 뭐 이렇게 원래 이게 포장 사이즈일 텐데 이게 배송이 돼야 대충 사이즈가 나올 거예요. 그 이미지는 유알엘 직접 입력하셔도 되고 이 토리버치 얘의 이 이미지를 쓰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게 이미지로 저장을 하신 다음에 음, 저장을 하셔가지고 그냥 제가 여기 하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음, 얘가 상품가가 이렇고 얘는 지금 세금 운송료가 전혀 안 붙었기 때문에 그냥 이백오십 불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니집에서 보니까 이 프로모션 코드 이번에 나온 게 있더라고요. 음, 이벤트 여기 있죠. 미국 부활절 할인받고 해외 배송비. 이거는 기간이 지금 딱 오늘까지라서 이게 지나면 없어져요. 근데 계속 생기긴 하던데 이 주소를 복사하셔가지고 여기에 적용 이렇게 누르시고, 저는 이미 썼기 때문에 이미 사용된 코드라고 나오는데 이렇게 해서 그러면 얘네들 해외 배송비, 관세 이런 거에 대해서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수령지에는 이제 본인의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본인의 주소, 본인이 택배를 받을 주소. 그리고 통관 고유부호라고 이걸 입력하면은, 어, 원래 이제 세관에서 들어올 때 빠르게 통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기 할까요? 자, 통관 시 수령인 기준으로 수입 신고가 진행돼서 여기서 세금이 정해지고 세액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 이제는 주민등록번호 사용 수집이 금지되니까 이 부호를 발급해서 입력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자 해보러 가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알려주는 방법이 있어요. 개인 통관 고유 부호 발급 안내라고 해서 관세청 유니패스에 접속하라고 돼 있죠. 그리고 공인 인증을 받아가지고 네, 이름이랑 주민번호 입력 후 확인 버튼 클릭. 공인인증서를 꼭 해야 되네요. 그 다음에 신청, 등록 이렇게 하면은 생성이 완료된다고 합니다. P로 시작하는 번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걸 꼭 발급을 받으세요. 꼭 이걸 써야 되고, 어, 미주에서 이제 이백 불 이하는, 그리고 그 외 국가는 백 불 이하는 세금을 물지 않아요. 관세가 붙지 않는데 그 이상은 관세를 붙게 돼요. 그 관세 붙을 때 이 고유 부호가 있어야지, 어, 내 이름으로 내가 이걸 구입했다, 그리고 관세는 얼마다, 이런 게 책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꼭 입력해 주셔야 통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음, 제가 이거를 이미 발급받아 버려서 발급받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아주 충분히 쉽게 나와 있거든요. 따라 하실 수 있게. 그래서 자, 다시 자, 통관 고유 부호를 넣어야 돼요. 여기서 자세히 보기를 클릭한 다음에 개인 통관 고유 부호 안내 바로가기를 누르시면 지니집 사이트에서 얘네들이 설명을 잘 해놨습니다. 이걸 보시고 관세청 유니패스에 접속하셔가지고 익스플로러로 접속하셔야겠죠. 공인인증 프로그램을 깔아야 되니까 익스플로러로 저기 관세청 유니패스에 접속하셔서 이 과정대로 진행을 하신 후 꼭 통관 고유 부호 발급 받으셔서 여기에 입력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끝입니다. 그죠? 그리고 뭐 지니 크레딧 사용하는 거는 얘네들, 어, 페이를 직접 선결제를 먼저 해서 거기서 해외 배송비, 관세 이런 거를 미리 결제를 하게 하는 거거든요. Yes를 하면은 훨씬 빨리 처리가 되는 거고, no라고 했을 때는 내 문자로 와요. 얼마 배송비가 나왔다. 물건 도착했는데 얼마 결제해 주셔야지 한국에 들어갈 수 있다 라고 문자가 오거든요. 어, 그렇게 문자를 받았을 때 그냥 들어가서 결제하셔도 되고, 그게 귀찮다고 하시면 얘네들 사이트에 있는 내 캐시로 어, 한 삼만 원부터 시작해요. 삼만 원, 오만 원 결제를 해두시고, 그러면 그 돈에서 얘네들이 먼저 빼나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체크하시고 신청 완료하면 됩니다. 그리고 토리버치 사이트에서 얘네들이 이제 배송을 시작했어요. 그러면, 어, 유피에스든 배송이 시작됐다고 그 통, 어, 송장 번호 같은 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 송장 번호를, 송장 번호가 나오면 이제 배송사 유피에스로 선택하시고 이 트래킹 번호를 여기다 입력하신 다음에 이 배송 신청했던 글을 한번 갱신을 하면 됩니다. 수정이라고 하죠. 그러시면 끝인 거예요. 저는 지금 두 개를 주문해놨는데 하나는 고양이 용품이고 하나는 방금 토리버치 swimwear예요. 어, 음, 아직 이 트래킹 번호를 안 넣었어요. 그래서 배송 시작하면 트래킹 번호 넣을 거고, 이렇게 하고 이제 토리버치에서 한 사 일, 오 일 걸려서 금요일쯤에 이 오리건 물류센터로 들어가요. 그러면 얘네들이 그 물건을 받고 무게나 뭐 해외 배송 시 얼마 나올 건지 관세는 얼마 붙을 건지 계산을 해줍니다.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국제 배송료 이래가지고 어, 뭐 비용 계산기 이런 거 해보시면 좀 쉽죠?
미국이고 이백오십 불이다. 예상무게 뭐 이 킬로그램다. 대분류에 의류에 소분류에 언더웨어라고 해야 될까요? 음. 그래서 계산 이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만 구천 원에 관부가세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만큼이 붙는다 라고 나오는 거죠. 비싸네. 비싸. 돈이 부족하겠는데? <laughs> 아무튼 대략적인 금액도 알 수 있으니까 제가 여기서 충전을 하시면 되죠. 제가 좀 충전을 해놨는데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만 원 정도? 이럴 줄 알았으면 십만 원 해놓을 걸. 충전 미리 해놓고 하면 편하죠. 확실히. 이러면 얘네들이 관세에서 관세 해외 배송료를 다 빼서 바로 한국으로 보내주는데 이것도 한 이, 삼 일이면 와요. 되게 빨리 오더라고요. 그러면 저희 집까지 또 택배로 받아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만 좀 여유가 있으면 해외 구매가 나쁘지 않은 거죠. 이런 아까 같은 이런 제품들 우리나라에 팔지도 않지만 우리나라 사이트 한번 가볼까요? 여기가 한국 사이트. 여기도 무료 배송하거든요. Swimwear. 보통의 얘네들 swimwear가 좀 비싸요. 제가 만약에 샀다고 했으면 이 가격일 거예요. 퀄리티가 비슷하니까. 근데 이 제품은 별론 것 같아서 좀 애들 것 같아. 아무튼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다. 시간만 있으면, 시간적 여유만 있으면. 그래서 해외, 해외 구매 어렵지 않으니까 많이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배송이 출발했다고 해서 이제 송장 번호를 입력하기 위해서 사이트에 다시 왔습니다. 어, 저기에 밑에 보시면 트래킹 넘버라고 돼 있는데 여기는 숫자가 아니고 알파벳들이 이렇게 막 섞여져 있어요. 네, 현재 위치도 저렇게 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어, 이십사 일 도착 예정이고, 그쵸? 지금 어디쯤 있는지 아우, 상세하게 너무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복, 저 주소를 복사하고 다시 지니집 사이트로 갑니다. 지니집에 상품명을 클릭하면 저렇게 상세 내역을 편집할 수 있게 돼요. 트래킹 번호의 U, 유피에스 저렇게 다시 붙여넣기 하시고 네, 붙여넣기 하시고 여기서도 이렇게 트래킹 추적이 가능합니다. 추적 어디쯤 왔는지 다 알 수 있어요. 이제 저기에 크기랑 무게가 나오죠. 우리가 지난번에 이거를 입력 안 했었어요. 그쵸? 저기 사이즈에 보면은 제가 우선 미디움이라고 적어놨는데 저 무게를 이제 사이즈 적으면 되는 거죠. 단위 환산해서 네, 영 점 사구, 그러니까 영 점 오 킬로그램 정도네요. 저거를 사이즈에 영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된다라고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반올림해서 적었어요. 그리고 확인 및 수정 완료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어, 이제 당분간 물건이 배송돼서 도착할 때까지 이제 신경을 안 쓰시면 되는 거예요. 얘네들이 물건을 받으면 받았다고 문자가 오거든요. 네, 이제 된 겁니다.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네, 출고 대기 중이라는, 그러니까 배송비를 결제하고 이제 출고를 기다리는 상태여서 제가 다시 사이트에 들어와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마이 페이지에 이제 나의 주문 내역 보시면, 음, 적용 무게 및 배송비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금액이 책정돼 있는데 이걸 보시면, 음, 중량 저희가 입력했던 영 점 오 킬로그램인데 이제 부피 때문에 일 점 이 킬로그램이 되었고 기본 운송료 십일 점 오 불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프로모션 할인 넘버를 넣었잖아요. 그래서 할인이 좀 되어가지고 일 점 일오 불, 일 점 사육 불 정도 할인됐네요. 그래서 전체 금액이 만 천오백오십 원이 나왔습니다. 이거가 이제 지니 크레딧, 제가 선결제해 놓은 그 크레딧으로 결제가 되었기 때문에 바로 배송으로 넘어간 거고요. 오리건에 있는 배송 대행 사이트에서 포장을 해서 한국행 비행기에 태워 보내게 됩니다. 이제 곧 출발하겠네요. 항공 배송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 보시면 관 부가세가 나왔다고 해서 제가 결제하러 왔거든요. 그래서 칠만 백오십 원이 나와서 얘를 결제를 했고 세 시 오십 분에 결제를 했고 생각보다 관 부가세 작게 나온 것 같아요. 음. 지금 현금 우리 국내 하나로 이십오만 팔천구백사십 원인데, 어, 칠만 원대면, 음, 괜찮죠. 배송비도 나쁘지 않게 나왔고요. 만 삼천이백이십사 원 나왔죠. 관 부가세까지 결제를 완료했기 때문에, 음, 앞으로 빠르면 토요일, 늦으면 다음 주 월요일에 제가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받으면, 어, 여러분들께 또 받은 인증샷 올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제가 관 부가세까지 결제를 했는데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배송비 결제하고 이제 이십육 일 새벽, 그러니까 이십육 일 거의 오후 다섯 시 반에 출발을 했네요. 우리나라 항공편으로. 오제트면은 아시아나항공 같은데, 아무튼 이 비행기를 가지고, 어, 항공 운송, 운송을 시작해서 이십육 일, 그러니까 오늘 낮에 인천에 도착을 했어요. 그렇죠? 열두 시 십오 분. 그리고 세 시에 바로 이제 관부가세 결제 대기가 떴고 제가 오십 분에 결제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좀 기다리다 보면 수입 통관이 완료될 거고, 그러면 국내 배송이 뜨면서 이제 그때 또 배송 조회가 가능합니다. 우체국 택배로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은 제가 빨리 빨리, 어, 빠르면 토요일, 오늘, 오늘은 아니겠지? 음, 토요일, 빠르면 토요일에 받을 수 있겠네요. 이렇게 진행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보여드렸고요. 와우! 드디어 국내 배송 중이 떴습니다. 어우, 대단한데요? 하루가 다르게 빨라지고 있어요. 어, 볼까요? 자, 수입 통관 완료됐고요. 어, 오늘 됐네요. 아, 오늘 됐구나. 음, 네 시 거의 이쯤에 통관은 조금 걸리네요. 그죠? 하루 정도 걸리는 걸 지금 볼 수 있고요. 우체국 택배로 보내졌습니다. 트래킹 조회 가능하고요. 자, 내일이면 오겠네요. 아, 신난다. 빨리 받아보고 싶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빨리 받아서 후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택배가 왔습니다. 드디어. 얘는 이제 토리버치 수영복 지니집에서 배송이 온 거예요. 어, 택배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어차피 가벼우니까. 그쵸? 자, 개봉식을 해볼게요. 오호. 자, 보이시죠? 빠바바밤. 빠라바라바라. 빠바바바. 토리버치, 토리버치.
얘도 근데 이렇게 스티커가 붙여서 온 것 같은데 지금 떨어져 있어요. 음. 토리 아줌마께서 구매해줘서 고맙다. 그죠?